안녕하세요. 물뿜는 하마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소방시설 도시기호 이 탄으로 스프링클러 설비 펌프 토출측에 설치된 장치 및 배관 부속품의 기능 그리고 도시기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도시기호는 압력계인데, 이 압력계는 대기압 이상의 압력을 측정하는 계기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압력계가 지시하는 지시값은 어, 대기압이 반영되지 않은 양의 게이지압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 번 도시기호는 체크밸브인데, 체크밸브는 물을 한쪽 방향으로만 흐르게 하는, 즉 역류 방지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화살표가 어, 물의 방향을 표시하고 있고, 어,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어, 체크밸브는 어, 물이 아래로 역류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 평상시에 펌프에서 토출된 세팅 압력만큼 이 체크밸브, 어, 이 차 측, 이 차 측으로부터 어, 이 습식 밸브 일 차 측까지의 배관 내에는 어, 세팅 압력이 유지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팔 번 도시기호는 유량을 측정할 수 있는 유량계인데, 이 유량계는 펌프 성능시험 배관에 어, 직상부에 설치해야 되고, 펌프의 정격 토출량의 백칠십오 퍼센트 이상을 어, 측정할 수 있는 것을 설치해야 됩니다. 어, 구 번 도시기호는 물올림 장치인데, 수조가 펌프보다 낮게 설치되어 있을 경우 물올림 장치가 없다면 펌프 흡입측 배관 내에 물이 채워지지 않아서 펌프가 공회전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물올림 장치를 설치하여 이 낙차에 의해 펌프 흡입측 배관에 물을 채워주게 됩니다. 어, 그리고 열 번째 도시기호는 릴리프 밸브입니다. 펌프 성능시험 시 펌프 토출측 개폐 밸브를 폐쇄하고 펌프를 기동하게 되면, 어, 토출량이 영이 되어, 어, 이 배관 내 압력이 상승하게 되겠죠. 어, 이때 정격 토출 압력의 백사십 퍼센트 이하에서 이 릴리프 밸브가 개방되어 과압을 방지하게 됩니다.
어, 열한 번째 도시기호와 열두 번째 도시기호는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열한 번째 도시기호는 압력 챔버이고, 열두 번째 도시기호는 압력 스위치입니다. 화재가 발생하게 되면 고온의 열기류에 의해 폐쇄형 헤드의 감열부가 파괴, 용해 또는 이탈되어 소화수가 방사되게 되겠죠. 어, 소화수가 방사됨으로써 이 압력 챔버 내부에 있던 가압수의 수위가 낮아지게 되고, 어, 압력 스위치에 어, 기동점에 도달하게 되면 압력 스위치가 작동하여 펌프를 기동하게 됩니다. 어, 반대로 어, 헤드를 보수한 후 어, 배관 내의 압력을 세팅하기 위해 펌프를 기동하게 되면 어, 배관 내에 물이 차면서 어, 이 압력 챔버 내부의 압력이 상승하게 되겠죠. 어, 그렇게 되면 어, 압력 스위치의 정지점에 도달하게 되어 어, 압력 스위치가 수신기에 신호를 주고 수신기에서 동력 제어판에 신호를 줘서 결국 펌프가 정지하게 됩니다. 어, 한마디로 정리하면 어, 배관 내의 압력 변동을 압력 변동을 검지하여 펌프를 자동 기동 또는 어, 자동 정지시키는 기능을 하게 됩니다. 열세 번째 도시기호는 송수구인데, 어, 송수구는 소방 펌프차의 호스를 연결하는 구멍을 말합니다. 열네 번째 도시기호는 자동 배수 밸브입니다. 이 자동 배수 밸브는 압력이 존재하면 폐쇄되게 되고, 어, 반대로 압력이 존재하지 않으면 개방되어 어, 물을 배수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소방 펌프차의 호스를 송수구에 연결하여 소화수를 공급하고 있는 동안에는 어, 압력이 존재하므로 폐쇄되어 있고, 어, 화재를 모두 진압한 후에 어, 소방 펌프차의 펌프가 정지하게 되면 어, 압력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개방되어 연결 송수관에 있는 잔류수를 모두 배수시켜 동파를 방지하게 됩니다. 열다섯 번째 도시기호는 유수검지장치인데, 어, 유수검지장치의 종류에는 습식, 건식, 준비작동식이 있습니다. 어, 습식의 경우에는 헤드가 설치된 이 차측 배관 내에 물이 채워져 있기 때문에 이 세모 부분에 색칠을 하여 어, 밸브를 표시하고, 어, 건식과 준비작동식은 이 차측 배관 내에 물이 채워져 있지 않죠. 그래서 건식은 세모, 세모를 표시하고 준비작동식은 다른 말로 프리액션 밸브라고 하기 때문에 이 세모 부분에 P를 표시하여 건식과 구별하고 있습니다. 어, 일제 개방 밸브, 즉 deluge 밸브는 어, 이렇게 도시기호로 표시하고 있습니다. 열여섯 번째 도시기호는 스프링클러 헤드인데, 스프링클러 헤드의 도시기호를 입면도로 알아보면 먼저 어, 폐쇄형 상향식, 이 세모 부분에 색칠한 부분이 어, 감열부가 있다는 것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폐쇄형 하향식, 그리고 선장과 반자 사이에도 헤드를 설치하는 폐쇄형 상하향식, 감열부가 없는 개방형 상향식, 마찬가지로 감열부가 없는 개방형 어, 하향식 헤드의 도시기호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배관의 마감자재인 캡이 있는데, 캡은 암나사로 되어 있고, 어, 참고로 플러그라는 마감자재는 어, 순나사로 되어 있으니 구분하여서 어, 같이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오 번의 유수검지장치와 일제 개방밸브의 도시기호를 알아볼 때 일제 개방밸브, 즉 deluge 밸브의 도시기호가 수정할 부분이 있는데, 어, deluge 밸브의 도시기호는 이렇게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방시설 도시기호 이 탄 스프링클러 설비의 어, 펌프 토출 측에 설치된 장치 및 어, 배관 부속품에 대해서 도시기호와 기능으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